가윤지. 윤지의 꿈은 입안에서 펼쳐지는 맛의 향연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채우는 명장 요리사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 공부하기나 어렸을 적 이제는 달라 하고만 여더가 부모들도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 앞에 있는 선생님 놀고 싶은데도 놀이터는 텅 이제 꿈이라도 오늘은 놀자. 친구들을 지켜줘야 해. 그 꿈 많고 당당한 얼굴 어디서도 환히 웃을 수가 있도록. 잘한다.
Sleigh bells ring, are you listening? In the but you can do the job.
저희 아이 수료장, 상장은 원장 선생님께서 직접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호명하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대답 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생 대표 가윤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증서 가윤지. 위 유아는 신길초등학교 병설유치원 교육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 졸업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어서 그리기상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그리기상을 받을 친구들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립반 가윤지. 1년 동안 유치원 플립반과 입세반 학급대표 및 방과후 과정대표, 학부모 운영위원회, 유치원 평가위원회 위원 홍라엘 어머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는 본 유치원 발전을 위해 공헌하신 바가 크므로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무대로 입장.
별들보다 많은 걸 내가 되고 싶은 꿈, 저 별들보다 빛날 것 내가 어른이 되면 되고 나는 뭐든지 될 수 있으니까. 나는 꿈을 먹고 자라니까. 멋진 탐험을 해볼까. 나는 뭐든 할 수 있어. 좋아, 멋진 꿈을 펼쳐봐. 내가 되고 싶은 꿈. 새로운 모험을 떠나볼까. 두근두근 가슴이 뛰네. 좋아, 멋진 꿈을 펼쳐봐. 내가 되고 싶은 꿈. 좋아, 멋진 꿈을 펼쳐봐. 네가 바로 너, 우리 미라. 그게 바로 나야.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 세상이 모두 알아였지 어젯밤 꿈속에. 썰매가 눈싸움을 커다란 눈사람도 만들어요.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 온 세상이 모두 하얀 어젯밤 꿈속에. 힘들어도 외로워도 웃을 수 있어요. 행복의 세계 안에서 웃을 수 있으니 지친 마음에 고플 때 엄마 아빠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내 작은 마음 모두 드릴게요. 엄마 고마워요. 이제는 내가 지켜줄게요. 노래 하나 세상에서 언니처럼 좋은 언니 없어요.
플립방 모두 일어서.
아침마다 모여서 재미있게 해주세요.
유치원을 떠나네. 가르친다는 것, 희망을 노래하는 것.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신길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제16회 졸업식 및 제10회 수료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 영화가
여기 오셨어? 너는 나한테 안 오고 선생님한테 가냐? <laughs> 너는 엄마한테 안 오고.
아우, 정신없어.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소희야.